안녕하세요. 독불이TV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잘 계셨습니까? 오늘은 날씨가 많이 풀리고 그래서인지 따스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개를 밖에다가 묶었습니다. 여기가 뭐 풀들이 많이 나 있는 곳이고 또 이제는 겨울이어서 풀이 말라는 곳인데 참 개들이 좋아하는 곳이랍니다. 오늘 촬영하는 개는 저희 집의 종견 흑철이 아들 수철이입니다. 수철이. 요즘 진도에서 나온 개들이 58, 59, 뭐 키가 60 정도 가지만 우리 수철이는 지금 제가 정확하게 재어보지는 않았지만 49에서 50나 51 될까 말까 51 정도 되는 아주 수컷으로 서는 아주 딱 사이즈가 좋은 종견감이랍니다. 자, 우리 수철이 한번 그 모색을 한번 보십시오. 요 백구도 백구지만 수철이는 지금 이래 비춰보면 누렇죠. 우리 토종 백구들은 저렇게 누런 맛이 띄어야 좋습니다. 수철이 부견은 흑구 흑철이고, 흑철이 엄마는 저희 집에 사람 같은 게 백구 백순이었습니다. 백순이. 백순이는 침착하기로 아주 참 영리했던 개거든요. 저희 집사람이 가장 좋아했던 개입니다.
참 이 수철이는 볼수록 정말 좋습니다. 네, 보면은 하는 짓이라든가 모양이라든가 제 마음에는 이 제가 작출한 개이기에 상당히 좀 믿음도 가고 얘가 참 좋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이 뭐냐 하면은 지금 흑철이한테 비치는 노란색하고 저 뒤에 비치는 풀, 마른 풀 있죠. 풀하고 비슷한 느낌이죠. 색상 비춰지는 느낌이. 그래서 흑구든 백구든 황구든 우리 한국의 토종견들은 이 흑의 빛을 지니고 있어야 됩니다. 새하얀 거 있죠. 완전히 그 흰색을 페인트를 칠해 놓은 것처럼 하얀 것은 그것은 거의 일본 기주 스타일의 개죠. 저렇게 누런 빛을 띠고 있어야 됩니다. 자, 오늘도 오랜만에 저희 집에 수철이를 밖에다 묶었습니다. 벌써 1월 21일인가요? 2일인가요? 오늘 화요일인데 시간이 잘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어저께가 뭐 2025년, 제가 어제 같은데 그제 같은데 정말 벌써 1월 달이 다 지나갑니다. 세월 참 흐르는 빠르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